친형 강제 입원 혐의 등으로 첫 재판을 앞둔 이재명 경기지사 형 이재선 씨가 교통사고 이전 정신과 진료를 받은 사실이 확인됐습니다. 지금까지 검찰과 이 지사 측 주장은 달랐습니다. 검찰은 친형이 교통사고 후유증으로 정신질환이 생겼다. 이 지사는 아니다. 정신질환이 있어서 교통사고를 냈다. 이 지사의 재판 오는 목요일 날 열립니다. 윤길환 기자입니다.
지난달 검찰이 이재명 경기지사를 재판에 넘기며 내놓은 공소장입니다. 서류엔 이 지사의 형인 재선 씨가 이천십삼 년 교통사고가 나기 전까지 정신질환으로 진단이나 치료를 받은 사실이 없다고 적혀 있습니다. 사고 이후 후유증으로 우울증 등 정신병을 앓기 시작했다는 겁니다. 그런데 재선 씨의 요양급여 내역에 따르면 이 씨는 교통사고 사흘 전인 이천십삼 년 삼월 십삼 일 용인의 한 정신과 의원에서 진료를 받았습니다. 진단 내역은 상세불명의 우울 에피소드입니다. 기소 이후 이 지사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형이 교통사고로 우울증이 생겼다는 검찰 주장을 반박했습니다.
형님이 정신질환이 있고 그 정신질환 때문에 결국은 교통사고 내서 중상을 입었고.
교통사고 전 정신질환 진료 사실이 확인되면서 치열한 법정 공방이 예상됩니다. 이 지사가 이천십이 년 정신질환 치료를 받은 사실이 없는 형 재선 씨를 강제 입원토록 지시했다며 기소한 검찰의 판단을 뒤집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논란 속 이재명 경기지사에 대한 첫 재판은 오는 십 일 수원지법 성남지원에서 열릴 예정입니다. MBN 뉴스 윤길환입니다.